오늘 은혜 받으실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27장 45절부터 50절입니다. 신약성경 50면입니다. 우리가 함께 이 말씀을 읽으실 때 살아계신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으시기 바랍니다. 제6시로부터 온 땅에 어둠이 임하여 제9시까지 계속되더니 제9시쯤에 예수께서 크게 소리질러 이르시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니 이는 곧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뜻이라. 거기 섰던 자 중 어떤 이들이 듣고 이르되 이 사람이 엘리야를 부른다 하고 그 중에 한 사람이 곧 달려가서 해면을 가져다가 신 포도주에 적시어 갈대에 꿰어 마시게 하거늘 그 남은 사람들이 이르되 가만두라, 엘리야가 와서 그를 구원하나 보자 하더라. 예수께서 다시 크게 소리 지르시고 영혼이 떠나시니라.
이제 예수님께서 우리들을 구원하시려고 이제 이 땅에 오셔서 이제 이 한 주간이 고난주간, 오늘 첫발 내딛는 그런 예루살렘 입성하신 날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 종려나무 가지를 꺾어들고 호산나 호산나 해서 종려주일이라고도 하고 또 고난주일이라고도 합니다. 오늘 저는 이 종려주일을 맞이해서 예수의 죽음, 이런 제목 가지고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 예수의 죽음은 어떤 의미가 있는가? 또 우리와 무슨 관계가 있는가? 또 예수의 죽음은 어떤 축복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것일까 생각을 해보려고 합니다. 첫째로 이 예수의 죽음은 역사적인 사건입니다. 팩트라는 말이에요. 이 사실이라는 그런 말입니다. 이 진리의 특성은 사실이어야 됩니다. 진리라고 하면서 그것이 사실이 아니라면 그거는 진리가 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또 사실이라고 해서 다 진리는 아닙니다. 예를 들어서 이순신 장군이 임진왜란 이런 거 역사적인 사건이죠. 또 사실이죠. 그러나 그거는 지식일 뿐이지 그것이 진리일 수가 없습니다. 진리라는 것은 반드시 나하고 연관이 돼야 됩니다. 그리고 진리라는 것은 하나님의 창조의 권세가 있습니다. 그 진리를 믿으면 진리 그대로 이루어집니다. 진리대로 행하면 그 진리가 그대로 나에게 그 영광스러운 진리의 축복이, 은혜가, 하나님의 함께하심이 나에게 그대로 오는 겁니다. 진리를 순종하면 그 진리가 우리에게 약속한 무한한 복을 받게 되고요.
진리에 불순종하게 되면 그는 진리에 상응하는 하나님의 무서운 징계가 따르는 것이 바로 진리가 되는 것입니다. 그 예수님의 이 죽음이라는 것은 역사적인 사건입니다. 그리고 역사적인 진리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죽음은 보통 죽음이 아니에요. 하늘과 땅이 열리는 죽음인 겁니다. 천국과 지옥이 열리는 죽음인 것입니다. 온 인류가 둘로 나뉘는 그러한 죽음입니다. 예수의 죽음은 역사적인 사건입니다. 뿐만 아니라 예수의 죽음은 나의 사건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실 때 예수님이 혼자 죽으신 것이 아니라 나와 함께 죽었습니다. 갈라디아서 2장 20절을 보면 우리 다 같이 한번 크게 읽습니다. 시작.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아멘. 자, 저 성구를 보세요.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러니까 예수님만 혼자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이 아니라 우리도 나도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습니다. 그럼 도대체 내가 십자가에 못 박혔다고 하는데 무엇이 못 박혔단 말인가? 여러분, 사람은 둘로 되어 있는 겁니다. 사람은 육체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뭐냐면 내 육체를 이끌어가는 그러한 육체의 주인이 있습니다. 그런데 나를 이끌어가는 육체의 주인은 아담이 타락하면서부터 우리 모든 사람의 육체의 주인은 그때부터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주인이 된 겁니다. 하나님과 상관없는 주인이 된 겁니다. 지금 어디에요? 교회 밖의 사람들이 바로 그런 사람들인 겁니다. 하나님과 무관합니다. 세상이 전부인 줄 압니다. 세상을 좋아합니다. 재미를 좋아합니다. 쾌락을 좋아합니다. 자기를 좋아하는 겁니다. 사람은 이와 같이 육체와 육체를 이끌어가는 육체의 주인, 이렇게 둘로 나뉘어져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때 육체의 주인 되는, 하나님을 모르는, 하나님과 무관한 육체의 주인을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때 예수님은 홀로 십자가를 지지 아니하시고 그 육체의 주인도 아울러 주님이 십자가에서 죽여버렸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갈라디아서 2장 20절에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우리 하나님을 모르는, 다시 말하면 불신자, 하나님과 무관한 그러한 육체의 주인이 십자가에 못 박혀 우리 주님이 죽여버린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의 죽음은 나의 사건인 겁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 예수님은 3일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할렐루야. 그런데 예수님이 부활하실 때도 주님이 혼자 부활하신 것이 아니라 우리와 함께 부활하셨습니다. 에베소 2장 5절에 보니까 허물로 죽은 우리를, 허물로 죽은 우리를 죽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아멘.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누가 살렸나요? 우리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우리 예수님을 누가 살렸나요? 성령님이 살렸습니다. 아멘. 뿐만 아니라 성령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예수님을 살리셨을 뿐만 아니라 성령님은 우리들도 함께 살려주셨어요. 아멘. 그래서 우리 모두 예수님 부활하셨을 뿐만 아니라 우리 예수님은 우리도 함께 부활시켰어요. 그걸 가리켜서 성령 세례라, 성령으로 거듭났다, 성령으로 중생했다, 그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죽음은 내 육체의 주인을 죽여버렸을 뿐만 아니라 예수님의 부활은 이제 성령이 우리의 주인이 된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도 부활시켰어요. 할렐루야. 그러므로 예수님 죽음은 나의 사건이에요. 우리 옆에 분하고 인사합시다. 당신은 부활하셨습니다. 당신의 주인은 성령님이십니다. 희한해요. 인사를 하면 땅바닥 보고 해요. 얼굴 좀 보고 해요. 이 영광의 복음을 옆에 분 얼굴 좀 보고, 땅바닥에 아무것도 없어요. 보고 다시 당신은 부활하셨습니다. 당신의 주인은 성령님이십니다. 할렐루야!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부활했습니다. 우리의 주인은 성령님이십니다. 근데 부활하고 끝났나요?
할 일 많아요. 잘 들으세요. 십자가에 우리를 육체의 주의를 죽이셨을 뿐만 아니라 성령께서 예수 부활시키고 우리도 부활시키고, 그 예수님은요 하늘로 승천하셨어요. 근데 예수님이 하늘로 올라갈 때 혼자 올라갔냐? 제가 혼자 올라갔냐? 그러면 아니요, 그렇게 하시기 바랍니다. 설교 혼자 하기 너무 힘들어요. 예수님 하늘로 승천하실 때 혼자 올라가셨을까요? 아멘. 여러분, 에베소 2장 6절을 볼 것 같으면 우리 다 같이 읽어요. 시작. 함께 일으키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히시니. 아멘. 우리 얘기입니다. 믿으시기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우리들이 비록 이 세상에서 죄와 싸우고 마귀와 싸우고 여러 가지 수많은 문제 앞에서 고통당하고 힘들고 상처와 아픔과 눈물 속에 있을지 몰라도요, 오늘 우리들의 현주소는 이 땅이 아니라 지금 몸은 이 땅에 앉아있지만 조만간에 우리는, 그리고 이미 현재 우리는, 하나님이 볼 때 우리는 하나님 우편에 지금 앉아있는 겁니다. 제가 이 삼성그룹에 지금 부회장인 이재용 그 부회장을, 가정을 전부 다 제가 인터넷으로 살펴봤어요. 대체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 살펴봤는데요. 그 이건희 현 삼성그룹의 외아들입니다. 외아들인데 그 아버지 이건희 회장님께서 셋째 아들로 그 회장을 승계한다는 게 너무너무 어렵고, 그래서 아들을 낳자마자 내가 이 아들을 삼성의 후계자로 키워야 되겠다, 그렇게 결심을 했습니다. 그래서 초등학교 입학할 때부터 대학교, 서울대학교 들어갈 때도 좋은 과 얼마든지 들어갈 수 있지만 인문계열에 일부러 들어가게 해가지고 사람 공부를 시켰습니다. 그러면서 해외 유학을 보내는 것도요, 전부 다 삼성 후계자로 공부를 하도록 했습니다. 공부 다 마치고 나서요, 삼성 기획팀에 집어넣습니다. 그래서 상무보로 집어넣고요, 상무가 되게 하고요, 전무가 되게 하고요, 골고루 삼성그룹의 이곳저곳을 섭렵하게 하고 나서 지금 부회장 되고요, 이제 삼성을 이재용 씨가 바톤을 이어받게 되는 겁니다. 3대째.
어려서 태어날 때부터 그의 운명은 삼성그룹의 회장입니다. 우리들이 비록 이 땅에서 지금 같이 교회 다니고 예수님 믿고 믿음 생활하고 우리는 넘어지기도 하고 재범하기도 하고요, 참 연약하고 답답하고 근심하는 방황하는 갈등 있는 우리들의 모습 볼 때 우리의 현주소가 너무 초라하고 심지어 극단적으로 이래서 내가 천국은 갈 것인가 라고 우리가 생각할지 모르지만은 여러분들이 진실로 하나님을 스스로 저절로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다면, 여러분이 정말 천국과 지옥이 있다는 것을 여러분이 진실하게 믿어진다면, 하나님이 정말 아저씨가 아니라 하나님은 나의 아버지다라고 성령을 통해서 고백할 수 있다면 우리는 예수와 함께 죽은 겁니다. 우리는 예수와 함께 부활한 것입니다. 우리의 주인은 성령이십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는 예수님이 승천할 때 혼자 승천한 것이 아니라 우리와 함께 승천한 겁니다. 우린 자동적으로 이미 다 우리의 갈 길은 이미 결정이 된 겁니다. 그러므로 예수의 죽음은 나의 사건입니다. 아멘. 뿐만 아니라 예수의 죽음은 축복의 사건입니다. 어떤 축복이에요? 예수의 죽음은 우리를 향한 승리의 사람이 되는 축복인 것입니다. 예수의 죽음은 이제 우리를 승리의 사람으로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우리들은 승리의 사람이 되기 위해서 바둥바둥 대고 노력하고 애를 쓰고 무엇을 행함으로 승리의 사람이 되는 doing의 사람이 아니라 우리는 이미 예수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승리의 사람의 존재가 된 겁니다. 이걸 being이라고 하잖아요. 우리는 doing이 아니고 being, 이미 우린 존재가 됐단 말이에요. 그래서 성경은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로마서 6장 11절에 보면 이와 같이 너희도 너희 자신을 죄에 대해서는 죽은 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 대하여는 살아있는 자로 여길지어다. 할렐루야. 여러분, 죽은 자는 반응이 없어요. 죽은 자는 움직이지 않아요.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우리로 하여금 우리 스스로도 연약하고 우리로 하여금 죄를 범하도록 마귀가 이런 방법 저런 방법 춤추고 난리나고 유혹하고 죄에 빠지게 하고 세상에 빠지게 하고 음란에 빠지게 하고, 우리로 하여금 근심하고 걱정하고 낙심하고, 아무리 세상이, 아무리 마귀가, 아무리 죄가 우리에게 유혹하고 넘어지게 하려고 할지라도 예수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승리의 사람이 돼서 죽은 자로 여길지어다. 쳐다보지 말기 바랍니다. 대꾸하지 말기 바랍니다. 따지지 말기 바랍니다. 죽은 자로 여기기 바랍니다. 승리의 사람이 된 겁니다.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에 대해서는, 신앙에 대해서는, 믿음에 대해서는, 교회에 대해서는, 천국에 대해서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는 무조건 산자로 여길지어다. 여러분, 살아있는 사람은 숨 쉬는 겁니다. 살아있는 사람은 움직이는 것입니다. 살아있는 사람은 행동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승리는 어떤 노력하고 애쓰고 결단하고 기도하고 그래서 우리의 승리의 사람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세상 마귀 죄에 대해서는 죽은 자다, 하나님에 대해서는 산자다. 그렇게 우리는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만 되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선택하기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신앙을 선택하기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내가 내 앞길이, 신앙의 결단이, 믿음의 하나님 선택하고 이 길 가는 것이 여러 가지 면에서 힘들고 어렵고 환경적으로 불가능한 것 같고 이렇게 믿음으로 살아서 어떻게 되겠는가 할지 모르지만은, 여러분이 이 길을 걸어갈 때, 이 길을 선택할 때, 갈 때마다 홍해가 갈라지는 것이고 여리고성이 무너지는 것이고 하나님이 함께하는 것이고 하나님이 축복해 주시는 것이고 하늘문이 열리는 겁니다. 하늘을 우리가 여는 게 아닙니다. 가정 문제 우리가 해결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선택하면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고 하나님이 도와주시고 내 앞길을 열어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를 가리켜서 승리의 사람이라고, 우리 존재를 승리의 사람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의 죽음은 축복의 사람인데 첫째가 승리의 사람인 겁니다. 두 번째는 응답의 사람인 것입니다. 여러분, 하늘과 땅의 모든 것을 우리 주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하늘과 땅이 전부 다 열려졌다는 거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7장 7절에 보면 구하라 그러면 너에게 준다, 찾으라 하면 찾게 될 것이다, 문 두드리라 그러면 다 열릴 것이다. 걱정하지 말고 염려하지 말고 여러분 하나님께 기도해서 응답받고, 여러분 하나님께 기도해서 해결받고, 여러분 기도해서 모든 병 치료받고, 여러분 기도해서 가정 문제, 자녀 문제, 전부 다 인생 문제, 사업 문제, 대인관계 전부 다 기도해서 다 해결받는 그러한 응답의 사람, 축복의 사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요한복음 15장 7절에 보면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다시 말하면 너희가 예수를 믿는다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어 주리라.
여러분, 낙심하지 마십시오. 기도할 수 있는데 왜 걱정하십니까? 기도할 수 있는데 왜 눈물 흘리십니까? 여러분, 기도할 수 있는데 왜 여러분 답답해서 한숨만 쉬고 여러분 절망하고 있습니까? 그 모든 어둠을 다 뚫어버리고서 여러분이 기도해서 전부 다 응답받아서 예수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응답의 사람, 축복의 사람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재미있는 실제로 있었던 어느 가정 얘기입니다. 이분이 예수를 믿는 분인데 너무 가난합니다. 자녀가 대학 진학 시험을 앞에 놓고 이런데 성령께서 이분 마음속에 감동 주기를, 내가 우리 자녀 정말 대학 시험도 어렵지만은 4년 동안 내가 어떻게 공부시키나, 우리 형편 도저히 공부시킬 수 없는데, 그래서 이분이 참 하나님 앞에 내가 이번에 작정해서 참 하나님 앞에 내가 헌금을 정성을 다해서 드려야 되겠다는데 환경 형편이 여의치가 않아요. 시험 날짜는 가까워졌어요. 그래서 이분이 이분에게 저분에게 10,000원, 2만 원 꾸다 보니까 모으다 보니까 한 28만 원이 된 거예요. 작은 돈이 아닙니다. 그래서 그 28만 원을 하나님께 믿사옵고 그 28만 원을 자녀를 향한 소원 예물을 드렸습니다. 그런데요, 기적은 그 자녀가 시험장에 가서 시험을 보는데 아는 건 알아서 동그라미 정답, 모르는 것은, 그리고 이게 1번이 답인가 2번이 답인가 3번이 답인가 4번이 답인가 1번인가 3번인가 그런 것들 마음속에 시험을 치르는 데 있어서 그 마음속에 막 감동이 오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거 하면 되겠다, 그런 마음이 들어서 에라 모르겠다고 해서 동그라미인데 다 맞았대요. 그래가지고 대학 시험에서 이 아이가 석차가 몇 등으로 나왔냐? 28등 나온 거예요. 놀란 사람도 없네. 더 재미있는 일은 뭐냐? 그 대학에서 장학생을 설정하는데 몇 명 설정했냐? 28명 설정한 거예요. 여러분, 참 꿈 같은 얘기죠. 근데 여러분에게 드릴 말씀이 있어요. 그건 뭐냐? 기도응답은 꿈과 같은 이야기다. 어떻게 28만 원 했는데 28등 했고 28명 장학생이 돼가지고 4년 장학금이 다 됐다. 꿈 같은 이야기다. 그런데 우리가 예수 믿으면서 기도하면서 인생길 살아가면서 어떤 문제 다가올 때 기도하고 이래 기도하고 저래 기도하면서 우리가 응답받은 걸 얘기하자면요, 28만 원 들여가지고 28등 돼가지고 28명 장학생 중에 하나가 됐다, 이런 꿈 같은 얘기는요, 감히 발도 못 붙이는 거예요. 얼굴 보니까 이해하고 있는 건지 도대체 나 혼자 소리 지르고 있는 건지 나 혼자 감격하고 있는 건지 이게 분간이 잘 안 돼요. 무슨 말인지 이해되겠습니까? 이해되겠습니까? 여러분 자녀가 여러분의 사소한 기도 속에서 아이고 하나님 우리 자녀 감사합니다. 아이고 하나님 이거 기도 응답돼서 감사합니다. 우리 가정 그래도 이런 일이 기도 가운데 이루어져서 감사합니다. 그 사건은요, 28만 원 내가지고 28등 돼가지고 28 장학생 됐다, 이거하고는 상상할 수 없는 우리들이 있단 말이에요. 우리는 엄청난 사람이란 말이에요. 꿈 같은 얘기는요, 평생이요 몇 번만 있으면 돼요. 우린 날마다 때마다 시마다 하나님이 도와주고, 하나님이 지켜줘야 되고, 내 눈물을 닦아줘야 되고, 내 가정의 이 아픔을 좀 도와줘야 되고. 근데요, 예수님의 죽음은요, 이처럼 우리에게 축복의 사람이 되게 해주셔가지고 승리의 사람으로 존재를 만들어줬을 뿐만 아니라 우리로 하여금 응답의 사람이 되게 해주신 겁니다. 뿐만 아니라 예수님의 죽음은 우리에게 축복의 사람이 되게 하신 것 중에서 이제 우리로 하여금 말 그대로 축복의 사람 된 겁니다. 갈라디아서 6장 7절 보면 사람이 무엇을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자기 육체를 위해 심는 자는 육체로 썩어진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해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여러분, 이제 우리는요, 하나님을 위해서 행한 거라고 하면요, 하나님을 위해서 수고한 거라면요, 믿음으로 한 거라면요, 모든 것들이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고 전부 다 다 복이 되는 겁니다. 우리가 심은 대로 행한 대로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30배, 60배, 100배의 축복을 여러분 우리에게 쏟아부어 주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땅에서 거두는 것을 축복이라고 그러고요, 하늘나라에서 거두는 것을 면류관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맺고자 합니다. 윌터 윌슨이라는 의사가 군의관으로 재직할 당시에 이 구호품 혹은 선물들이 이렇게 많이 왔는데 그 어느 한 선물을 딱 받았는데 그 선물 포장에 요한복음 3장 16절 성경 구절이 있는 겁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누구든지 저를 믿으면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래서 그 포장지를 뜯어보니까 그 포장지 안에 포켓용 거울이 하나 있는 거예요. 거울이.
거울이 하나 있는데 거울 뒷면을 보니까 거기에 뭐라고 쓰여졌냐면 하나님이 누구를 그토록 사랑하시는지 알고 싶으면 앞면을 보세요, 그런 거예요. 아니, 하나님이 이 세상에서 가장 사랑하는 자 누구인지 알고 싶으면 앞면 보세요. 딱 봤더니 자기 얼굴 나온 거야. 그래서 이 사람이 보통은 그냥 웃으며 지나가고, 아니 참 재미있게 했다라는데, 이 윌슨이라는 사람은요, 거기서 하나님의 깊은 사랑에 충격을 받은 거예요. 소위 말하면 은혜를 받은 거예요. 아, 나 같은 사람, 나 같은 죄인인데 이 세상에서 하나님이 가장 사랑하는 사람 누구인지 알기 원하면 앞면 보세요. 여러분들 또 이제는요, 집에서 거울 보면서 아, 이거 얼마면 뜯어 고칠 텐데, 이거 돈이 얼마 필요하다, 그러지 마시고, 아, 이 세상에서 가장 사랑하는 사람이 나구나. 다 부족하지만은 연약하지만 그래도 예수님의 죽으심으로 인해서 내가 참 축복의 사람이 됐구나. 여러분들이 감사하며 감격하며 사시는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분명 거울 뒤는요 밋밋합니다. 분명 거울 뒤는요 긁혔습니다. 분명 거울 뒤는요 오랫동안 걸려 있어가지고 긁히고 상처나고 아프고, 그리고 여러분 볼품없는 것 같지만은 내 인생의 뒷면은 그럴지 몰라도 우리의 앞면, 거울의 앞면은 하나님이 가장 사랑하는 사람, 바로 당신입니다. 바로 축복인 것입니다. 그래서 유명한 찰스 스윈돌, 세계적인 강해 설교자는 이런 예수님을 보내신 뜻을 이런 비유로 말씀했습니다. 우리들에게 가장 필요한 것이 지식이었다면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교육자를 보내주셨을 것입니다. 우리들에게 가장 필요한 것이 기술이었다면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과학자를 보내주셨을 것입니다. 우리들에게 가장 필요한 돈이었다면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경제학자를 보내주셨을 것입니다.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것이 쾌락이었다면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연예인을 보내주셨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들이 가장 필요한 것이 구원이었기에 우리들에게 구세주를 보내주셨습니다. 그래서 성 어거스틴은 사랑에 대해서, 사랑은 어떻게 생겼을까? 사랑은 다른 이들을 돕는 손이 있고, 가난하고 궁핍한 사람들을 서둘러 찾아가는 발이 있고, 비참하고 곤고한 것을 보는 눈이 있고, 한숨과 슬픔의 소리를 들을 수 있는 귀가 있다. 그것이 바로 사랑의 모습이다. 이분이 바로 누굴까요? 우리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의 죽음은 역사적인 사건입니다. 예수님의 죽음은 나의 사건입니다. 나를 위해 죽으시고 나를 위해 부활하시고 나를 위해 승천하시고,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승리의 사람, 응답의 사람, 축복의 사람이 되게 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의 죽음은 바로 나를 위한 죽음인 것입니다. 이 놀라운 예수의 죽음, 오늘 그 발자취, 오늘 첫 발자취를 주님이 마지막 이 한 주간 걸어가십니다. 여러분, 발자취가 이 고난의 눈물의 발자취가 아니라 이 영광의 발자취로 성령을 모시고 간다는 사실 기억하고, 여러분 감격과 찬송 속에서 이 믿음의 길 계속 걸어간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